지금 리플을 보며 뭐야 간다며 지금 왜 이러는 거야? 라고 생각하며 불안에 떠시는 분들이 있다면 무조건 오늘 영상 시청하셔야 합니다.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에스이씨와의 합의 가능성 언급이 어렵다라는 소식이 나오자마자 폭발할 것만 같았던 리플의 가격이 갑자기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 세력들은 자기가 원하는 그림을 그리기 위해 기사 재료를 잘 이용한다 말씀드렸죠. 그 기사의 내용이 사실이든 아니든 정말 애매한 내용이든 그 재료들 안에는 언제나 세력들의 의도가 숨겨져 있다라는 걸 잊지 말아라 분명 말씀드렸어요. 이거 제목만 보면 분명 실망감을 줄 만한 내용 같아요. 그런데 내용을 보면 합의 가능성에 대해 구체적으로 언급하기 어렵지만 조만간 결론이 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 이게 실망할 내용인가요? 그럼 이걸 보시면 좀 어떤가요? 블룸버그에서 한 최근 인터뷰에서 에스이씨와의 소송 여름이 끝나기 전에 마무리할 거다. 구체적으로 언제 끝을 낼 건지 이례적으로 말까지 했죠. 이 내용이 폭등하기 전에 나온 내용이에요. 이것만 봐도 세력들은 언제 어떻게 리플을 올리고 내릴 건지 다 계획하고 있다는 걸 아셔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리플이 하락을 한다고 해서 절대 두려워하실 필요가 왜 없는지, 그리고 리플이 왜 폭등을 계속 이어나갈 수밖에 없는지 이번 영상에서 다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여러분이 리플을 통해서 백억 부자가 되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라고 여러분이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자, 시황부터 좀 보고 가시면 비트코인이 여기서 바닥을 찍고 개미 무덤 만들고 그 물량들을 다 소화하고 에너지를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파동을 그리며 상승으로 전환이 될 가능성이 엄청 높아 보이는 상황이다. 이더리움도 보시면 정말 똑같은 흐름이에요. 딱 봐도 진짜 차트 비슷하죠. 개미 무덤 만들고 물량 소화하고 에너지 모으는 모습. 이때 개인들이 공포감에 물량 많이 던졌을 거고 그걸 세력들은 빨대 꽂아서 쭉쭉 빨아먹었다. 이전 영상에서도 분명 말씀드렸어요. 이건 분명 누가 봐도 상승을 시키겠다는 게 너무 보인다는 거죠. 이렇게 알트코인들이 터져줘야 진짜 폭발이 시작된다. 그래서 우리는 공포를 느끼는 지금 무조건 들어갈 준비를 해야 된다. 폭발이 시작되면 진짜 잡을 기회도 없이 그냥 쭉쭉 올라갑니다. 이 세력들의 패턴, 이렇게 개미들 무덤 만들고 파동을 그리며 이제 상승을 시작할 거라는 거 분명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이더리움 이티에프 최종 승인이 백 퍼센트 확정적이죠. 블랙록과 피델리티 등 거대 자산운용사들은 이미 수수료까지 책정을 끝낸 상황입니다. 이제 이티에프 출시를 앞두고 있는 거죠. 그렇다는 건 알트코인들이 이제 폭발적인 장세에 진입을 시작할 거라는 의미잖아요. 물론 승인이 나고 나서 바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시간이 걸려서 갈 수도 있겠지만 분명한 건 폭등을 시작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자, 지금 미국 주식시장 증시가 아주 부러졌다. 특히 뭐 필라델피아 반도 지수가 폭락을 해서 아주 한창 이슈가 되기도 했는데요. 지금 미국 증시가 한 타임 쉴 것 같죠. 물론 그 물량들을 다시 소화하고 가긴 갈 텐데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러면 얘네가 지금 쉴 동안에 그 자금이 어디로 올까요? 바로 crypto 시장으로 들어온다는 거죠. 그리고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트럼프 연설 예정이 있고 이 행사에 뭐 헤지펀드 투자자 아크인베스트 씨이오 돈나무 누나, 바로 캐시우드도 참석을 합니다. 이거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모멘텀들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동안 crypto 시장 정말 많이 절었죠. 나스닥, 코스닥 할 것 없이 다 올랐는데 이것만 지금 안 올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키 맞추기가 시작이 될 거다. 이천이십일 년도 그때 폭발적인 상승이 있었다는 거 다들 아시죠? 이번 상승도 정말 만만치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리플 바닥권에서 이렇게 급하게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지금 강한 하락 물량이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요. 이걸 지금 이해를 하셔야 할 게 절대 한 번에 올라가는 종목은 없다. 강한 반등 이후 강한 하락, 그렇게 파동을 그리며 상승을 한다는 이 원리를 이해하셔야 합니다. 거기다 crypto 시장 특성상 변동성도 굉장히 크다는 걸 알아야 하죠. 그래서 이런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으려면 우리는 리플의 가치에 집중을 해야 한다. 사실상 제 기준에는 이제 백 퍼센트 상승을 시작하게 될 거다. 그 시기는 세력들이 정한다. 자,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났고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이제 승인이 확실시 되고 있고, 이제 그럼 나머지 알트코인들 이티에프 남아있죠. 특히 리플 이티에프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결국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소송이 마감이 돼야 한다라는 거예요. 전 세계 파생상품거래소 씨엠이는 이미 리플의 파생상품을 인덱스에 올려놨습니다. 리플 이티에프를 확신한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라지캡 펀드에 삼 년 만에 편입이 됐죠. 이런 정황을 봤을 때 이번 소송은 리플이 반드시 이길 수밖에 없다. 의심할 필요 단 일도 없다. 우리의 목적지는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확신을 좀 가지시라고 시황을 좀 길게 설명드렸고요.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리플의 하락 이유라고 한다면 에스이씨와의 비밀회의가 취소가 돼서 실망 매물이 쏟아졌다는 거죠. 그런데 이 제목만 보면 그 공포감을 느끼시는 분들 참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결국 뻔한 속임수에 제발 이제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회의가 취소가 되고 당연히 협상 내용 말할 수 없는 것 뿐이지 결국 리플 씨이오 갈링하우스도 조만간 결론이 날 거다 말하잖아요. 거기다 여러분이 또 불안해 할까 봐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여름 가기 전에 끝내겠다 아주 이례적으로 시기까지 알려줬어요. 이런데도 속으면 정말 바보겠죠. 그리고 기술적으로 분석을 해봐도 리플은 삼각수렴의 완전 끝에 와있다. 이거 폭발하겠다라는 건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정말 칠 년간의 긴 시간의 기를 모은 엄청난 삼각수렴이에요. 이거 지금 당장 폭등을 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다라는 겁니다. 얘는 그냥 상승이 아니라 그냥 폭발을 할 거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왜냐?
그동안 이 기나긴 칠 년 동안 억눌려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리플의 위치와 값어치를 인지하는 사람만이 여기에 남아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이티에프 오천삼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칠백삼십일억 원이 순유입됐다. 그것도 구 거래일 연속으로. 이전 영상에서 사십일억 순유입됐다고 말씀드렸는데 점점 이렇게 순유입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어요. 무조건 상승 시그널이라는 거 이제 여러분들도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비트코인 이후에 이더리움 폭등, 그리고 알트코인들의 대상승, 그 중심에 리플이 있다는 거 이거 무조건 기억하셔야 돼요. 리플, 저는 이제 칠 년간의 리토석이 끝나가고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점점 리플의 폭발이 일어날 시기가 다가오고 있고요. 한 가지 더 중요한 거, 미국 대선을 기점으로 암호화폐는 이제 상품이다. 이 법안이 하원을 통과했습니다. 이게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소송과 따로 놀지 않겠죠. 이렇게 미국 정부까지도 crypto 시장의 친화적인 모습을 적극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소송에서 에스이씨는 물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 리플은 결국 이티에프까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준비는 다 끝났죠. 저는 무조건 리플 적어도 이 달러, 우리 돈으로 이천 원까지 간다라고 확신합니다. 이제 리플로 경제적 자유를 만끽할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은 이번 일생일대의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리플로 신분상승 하시기를 꼭 기원할게요. 자, 그런데 초창기에 비트코인 만 개로 피자 두 판을 주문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아무도 관심이 없던 비트코인이 올해 역대 최고가인 일억을 돌파했었고, 비트코인에 만 원, 아니 오천 원만이라도 넣어둘 걸 하면서 후회하고 아쉬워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셨죠. 저도 여러분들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너무 늦게 코인을 알아버려서 지금은 코인에 투자를 해봤자 큰 돈을 벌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매일 했었죠. 그렇다면 지금 crypto 시장에 뛰어들어서 큰 수익을 낼 방법은 전혀 없는 걸까요? 코인 투자로 인생 역전, 신분 상승을 노리는 건 정말로 늦은 일인 걸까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직 crypto 시장에서 투자를 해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거, 아직 늦지 않았다는 거 저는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단순히 허황된 꿈이 아니라는 말이죠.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는 방법을 아시게 된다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할 때 가장 어려운 게 뭐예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가 가장 어려우실 겁니다. 특히 지금같이 예측하기 어려운 장 분위기에서는 날고 긴다는 전문적인 트레이더들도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기가 어려워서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저는 이걸 이용해서 지금까지 손실 없이 계속해서 수익들을 챙기고 있는데요. 바로 에이아이 자동 매매입니다. 사실 여러분께 이 방법을 알려드려도 되나 많이 고민했었는데요. 이게 한 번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라기보다는 손실 없이 적은 수익이라도 확실하게 챙기는 방법이라서 한 방을 크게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안 맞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도 지금같이 안 좋은 장에서는 잃지 않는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큰 수익은 아니지만 손실 없이 확실한 수익을 챙겨서 시드를 늘리기에는 정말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장을 통틀어서 나온 말이 하나 있죠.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는 거는요, 공부를 한다 해도 최소 이 년에서 삼 년은 걸리는데 우리에게는 그럴 시간이 없잖아요. 거기다 하루 종일 차트만 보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잡는 건 저나 여러분뿐만 아니라 전문적인 트레이더들조차도 불가능한 일이죠. 그렇다고 무지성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잘못 잡으면 천국과 지옥으로 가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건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이제는 그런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걸로 전혀 머리 아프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준비한 이 에이아이 지표로 매수 매도 타이밍 문제점이 모두 해결이 가능하니까요. 이 에이아이 지표만 있다면 여러분들이 직접 투자를 해도 손해를 볼 가능성이 엄청 낮아지고 남들한테 돈을 맡기는 것보다 안전하게 투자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에이아이 지표를 사용해서 승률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실게요. 먼저 비트코인부터 보시면요. 초록색 화살표가 매수 신호, 빨간색 화살표가 매도 신호인데 제가 이 자리에서 에이아이 지표를 사용했다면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아쉬울 뿐입니다. 그래도 그 이후에 에이아이 지표를 사용해서 수익을 좀 볼 수 있었는데요. 밑에 승률 팔십 퍼센트 그리고 수익률 삼십오 퍼센트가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시바이누 코인을 좀 봐볼게요. 비트코인이 지금 조정 상태를 보이고 있지만 최근 반등을 보여주면서 밈코인 테마가 움직였었는데요. 시바이누도 매수 신호, 이렇게 매도 신호가 화살표로 표시가 잡혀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이 매수 신호 때 이후로 크게 상승을 보여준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최근 반등이 나왔을 때 승률 육십삼 퍼센트 그리고 수익률은 이십오 퍼센트로 역시 확실하게 수익을 챙기고 나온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더리움 차트도 한 번 더 볼게요. 최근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이슈로 한창 움직임을 보여줬었는데요. 이것도 승률 팔십이 퍼센트 그리고 수익률은 사십팔 퍼센트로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챙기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 외에도 수익 중인 게 더 있긴 한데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에 맞춰서 투자를 하시기만 하면 시드 금방 불릴 수 있다니까요. 저는 이 에이아이 지표로 지금 어려운 장세 속에서 한 달 동안 백이십팔 퍼센트라는 나름 만족스러운 수익을 챙겼습니다.
여러분이 따로 시간 내서 공부할 필요 없이 에이아이가 알아서 뭐 알에스아이, 피보나치, 이평선 등 여러 보조지표들을 종합 분석해서 가장 좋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알려주니까요. 그저 여러분은 볼일 보시다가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만 확인을 하시고 투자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분명 이 어려운 장세 속에서도 꾸준한 수익 챙기셔서 시드를 크게 불려 나가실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에이아이 시대에 살고 있는 지금 남들은 모두 에이아이 지표로 편하게 돈을 버는 세상인데 나만 안 쓰고 있다면 총없이 전쟁터에서 싸우는 것과 같겠죠. 그래서 제가 이 에이아이 지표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건데 유튜브상에 이 파일을 올리면 유료방업자들이 이 파일 가지고 유료로 돈을 받고 팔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다는 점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에이아이 지표 파일 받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한데요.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이 번호로 기회 이렇게 보내주시면 바로 알아보고 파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게 어려운 방법이 아니니까 꼭 사용을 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좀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제가 드리는 이 에이아이 지표로 준비 잘 하셔서 꾸준히 수익 챙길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제 경험상 이런 어려운 장에서는 뭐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크게 욕심을 내다 보면 큰 손실로 이어지기 때문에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챙기는 게 더 수익률이 좋더라고요. 더 이상 지금같이 어려운 장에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쉽게 쉽게 수익 챙겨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